이야, 귀엽네. 야, 이 친구들 redeyetreefrog이고요. 아, 저 어떤 morph죠? Morph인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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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가 이제 albino고요.
<laughs> 네.
T 플러스 albino, 그다음에 lutino.
아하. 진짜 센노라네. 얘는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은 와, 레몬 색깔이다, 레몬 색깔.
아, 옴 쌌어요.
오, 다 수컷이죠?
예, 여긴 다 수컷들.
어, 그래서 개구리가 좋은 게 수컷끼리 싸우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네, 가장 좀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이 통 하나당 이제 맥시멈 세 마리, 보통은 이제 평균 두 마리씩만 키웁니다.
아, 아, 진짜 예전에 개구리 절대 안 죽이는 법이라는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오늘 지금 나가님 사육방 와 있고요. 나가님이 개구리를 키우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키웠을 때 폐사 없이 건강하게 지금 너무 많이 이제 너무 잘 키워주시고 계시고, 심지어 번식에도 성공을 하셨잖아요.
네, 이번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번식도 같이 되더라고요.
아, 그러면 혹시 번식한 엄마 아빠는 어떤 애들이에요?
잠시만요.
어, 지금 뭐 주노준호 한 쌍도 있네.
아, 네, 아 이건 지난번에 이제 천안 가서 뺏어온 거.
<laughs> 그쵸.
뺏어온 주노준호 쌍입니다.
이야, 워낙 잘 키워주시기 때문에 저도 여기 맡겼는데, 와.
지금 수컷이고요.
근데 우리 애들이 확실히 색깔이 너무 진하고 좋지 않아요?
이게 광량 차이 같아요. 어렸을 때 보고 광량 차이인데 똑같은 노멀도 이, 지금 이게 준호님 노멀이고 여기가 이제 제가 이게 십구 년도 십이월인가 그때 수입한 애들이거든요.
네. 네. 그쵸. 아, 다르더라고, 이렇게.
보면은 또 둘 다 암컷이거든요. 얘도 암컷.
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이렇게 얘는 약간 상아색, 굳이 따지면 그런 민트색, 좀 뭐 이런 색깔이고, 얘는 진짜 찐 초록색이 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같은 클러치에서 morph도 같이 나오는 애들이라서 이게 뭐 해, 해수로 붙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올챙이도 햇볕을 많이 못 보면 그것 때문에 좀 민트색이 될 수도 있다라고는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쵸. 사실 정확한 원인은 모르지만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 이렇게 씨비아이들이랑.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노멀의 색깔인데 요즘은 거의 이런 색깔이 많다 보니까 이 그린 색깔이 좀 더 귀해 보이기도 해요. 예뻐 보이기도 하고.
맞아요. 원래 옛날에는 이런, 이런 애들이 항상 수입 들어오면 많았는데 요즘 또 오히려 이런 애들이 수입 들어왔을 때 많으니까.
맞아요.
네, 이제 알비노, 네, 알비노고 얘가 민트.
얘는 알비노죠. 어, 노멀인데 차이가 많이 나고.
뭐 살쪄가지고 지금 머리, 머리 밑에 살쪄.
진짜 너무 잘 키우세요, 개구리를. 개구리 키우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뭔 것 같아요?
청결이 제일 중요하다고.
아무리 봐도 청결. 청소 주기는 어느 정도예요?
웬만해서는 하루에 한 번씩 계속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어,
피곤한 날이나 좀 누-, 육안으로 봤을 때 조금 이제 괜찮다 싶은 날은 이제 이틀, 이틀에, 이틀에 한 번.
네, 어쩔 수 없는 날이 아닌 이상, 네, 거의 매일 청소를 하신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다 상태가 좋고, 우리 근데 이제 새끼를 보러 가기 전에 이 새끼들의 낳은 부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부모 개체. 아, 얘네인가요?
얘가 이제 수컷, 수컷입니다.
아, 이게 수컷?
포, 포접 뺐던 수컷.
아, 여기 몸에 흰 무늬, 흰 점이 이렇게 엄청 많네.
예, 그냥 흰 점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노멀인데 좀 흰 점 있는 노멀.
와, 이야, 어, 뭐 몸에 은하수처럼 이렇게 흰 점이 주, 줄무늬로 쫙 나 있네.
얘가 거의, 거의 포조방이라서.
아유.
뭐만 하면은 바로 갔다가 잡아버리는 무적의, 무적의, 무적의 포접남입니다.
이야.
암컷이 조금 morph라서
아, 일반 노멀이랑 노멀끼리 붙은 게 아니에요?
네, 이 친구랑 붙었거든요.
우와, 얘 퍼플 아니에요, 퍼플?
네, 퍼플 암컷.
오, 대박. 아, 이 친구랑 붙었구나. 얘가 알이, 알이 찼다가. 아,
예, 이게 melanistic인데도 melanistic도 이게 열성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럼 정확하게 개구리들이 어떤 형태로 태어날지는 모르는 거네요. 나와봐야 아는 거네요.
예, 그런데
그러면 혹시 지금 나온 올챙이들 중에는 그 퍼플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나요?
예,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그렇죠. 개구리가 되고 나서 또 자라면서 변하기도 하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경험이 없거든요. 무엇보다 국내에서 morph red eye가 번식된 거는 처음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예, red, red eye 번식도 몇 번 안 되고, 그리고 일단 morph는, morph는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어떻게 된, 나온지도 모르고 하니까 일단 나오면서 봐야죠.
거의 그때 이제 서빈님 말고. 네. 그리고 그 번식한 아이들이 그쵸.
한번.
어떻게 보면 이번 거의 첫 단계인데, 그럼 이 귀한 올챙이들 한번 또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기에 redeyetreefrog의 올챙이들입니다. 이게 와, 꽤 많네요. 몇 마리나 있는 거예요?
처음에 알에서 옮기면서 셌던 거는 백십일 마리인데 중간에 조그만 애들, 도태된 애들이랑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지금은 사이 좋아서 못 세겠는데 대략 한 지금 칠십, 팔십 마리 정도?
네. 얘네가 이런 식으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이렇게 물 위에 부유해 있네요. 아, 위를 쳐다보면서 이러고 있다가 먹이가 오면 받아먹는 거예요?
네, 이게, 이게 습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위로, 물 위로 가서?
받아먹는 건 아니고 지금 밑에 보면 이게 이제 사료 깔려 있는 건데 지금 이제 사람이 앞에 있으니까 다들 도망, 도망가느라 이러고 있는데 없으면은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먹고 올라왔다 갔다 하고 그래.
네. 네. 아, 아, 알몬드 잎도 갉아먹고요.
예, 뭐 다 먹더라고요.
그러면은 얘네는 혹시 주로 뭐를 먹이로 급여하나요?
지금 초식성 어류들 사료 지금 급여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동물성 사료, 그러니까 뭐 실지렁이 좀 실지렁이랑 같이 먹이다가 위주로 키우고 있습니다.
네. 아, 얘네도 오히려 어렸을 때는 실지렁이나 동물성 사료를 주시고 좀 자라면서 식물성 사료를 주셨다고 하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낙엽처럼 부여, 부유물처럼 떠서 약간 자기 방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러고 가만히, 가만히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야생에서 <laughs> 이러고 다 그 연못 같은 데 이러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하, 강이나 이런 데다가.
그렇죠.
야, 근데 지금 보니까 뒷다리 나온 애들도 꽤 있네요.
예, 이제 어제, 어제, 어제부터인가? 어제부터 좀, 음,
그럼 얘네가 지금 나온 지 얼마나 된 애들이에요?
어, 이제 한 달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아래, 아래에서 튀어나온 지 한 달?
한 달 정도. 알에서 나온 지 한 달 정도?
네.
한 달 정도면 이제 뒷다리가 쏙 하고 나오고요. 얼마나 그럼 더 있어야 얘네가 변태가 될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처음 키워봐서.
아, 제 경험으로는 성장이 좀 빠르더라고요.
<laughs>
이제 뒷다리 튼튼해지고 앞다리 나오고, 그리고 이제 앞다리만 나오면 금방 뭐 만 하루 만에 꼬리가 흡수되니까 너무 잘 키워주셨고, 그럼 수질 관리를 뭐 환수를 또 따로는 안 하세요?
환수는 지금 하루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아, 환수 매일?
예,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귀엽다.
다, 뒷다리가 조금씩 커지는 거 보면은 이제 좀 뿌-, 뿌듯해, 뿌듯합니다.
네. <laughs> 레드아이트리프록이 이제 번식된 사례가 적게나마 있긴 했지만 이렇게 올챙이들을 이렇게 많이 키우시는 분은 저는 못 봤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많은 수들이 다 개구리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요거는 저도 처음 키워보는 거라, 그러니까 이렇게 올챙이를 키워 올린 거는 처음이거든요.
네.
개구리 마스터들, 그 서빈님이랑 제강, 제강님 이렇게 실시간으로 조언을 구하면서 계속 키, 키, 키워 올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쵸. 이제 아무래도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건강하게 크면 좋겠고, 아, 변태하면 또 놀러와서 봐야겠네요.
예.
이쁜 아이들. 이야, 제가 예전에 그 레드아이를 한두 마리 올챙이를 받아서 키워서 변태를 시켰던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변태를 바로 했을 때는 눈이 빨간색이 아니더라고요, 처음에는.
예, 나중에 빨개진대요.
어, 그래갖고 좀 그게 신기했었거든요, 저는. 근데 물이 확실히 맑다, 깨끗하네.
아, 이거 원래 어제까지 되게 탁했는데 환수하고 갑자기 맑아졌어요.
네.
부유물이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뭐 박테리아가 활동을 잘 하는 거겠죠, 또.
그것도 그렇고 얘네가 그만큼 먹는 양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 원래는 사료 부유물이 되게 많았거든요.
아, 아 근데 우리 나가님 redeyetreefrog 말고 또 아주 귀한 친구 번식에 성공했잖아요.
아, 이거 번식은 아니고 그냥 이따가 보니까 갑자기 생겼더라고요.
네. 네. 갑자기 생겼다고요.
네.
이 귀한 아이가.